광주시가 경기도 시·군종합평가에서 최고의 지자체로 선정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도내 전체 1위를 달성하면서 6억 2천만 원의 사업비와 특별 교부세를 받게 됐는데요. 이 기쁜 소식을 임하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시가 올해 경기도 시·군종합평가에서 전체 1위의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경기도는 매년 관내 31개 시군을 대상으로 시군 종합평가를 실시하는데요. 11개 분야 150개 지표를 바탕으로 행정 전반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평가그룹 내 2위로 우수상을 받은 것과는 다르게 올해에는 10개 분야에서 최우수 S등급을 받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특히 통합 사례관리를 운영하고 만 65세 폐렴구균 접종, 영유아 접종 등 시민이 중심이 된 복지 보건 서비스를 집중적으로 제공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우리 광주시는 시민의 생활과 밀접한 지표를 최우선시하면서 11개 모든 분야에서 역대 최고의 성적으로 종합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상의 의미가 더욱 크다고 생각됩니다.
시군 종합평가를 실시한 이래 역대 최고점인 89.77을 획득했는데 이는 지속적으로 실적을 관리해온 덕분입니다.
지표별 연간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부시장 주재 월별 추진 전략 보고회를 그리고 관리지표 주간 전략회의 그리고 1대1 컨설팅 등을 진행하면서 꾸준히 실적을 관리해왔습니다.
광주시는 이번 시군 종합평가에서 도내 종합 1위를 차지해 6억 2천만 원의 사업비와 특별 교부세를 받게 됐습니다. 이번에 행정력을 재평가받은 광주시는 최우수 S등급을 받지 못한 중점과제 분야를 중심으로 더욱 체계적이고 꼼꼼한 행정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 광주시정뉴스 임하나입니다.